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이지는 순위 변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카이지는 고춧가루예요. DPG 1등 못 시킨다. 근데 지금 가능성이 높아진 게 올리베이라 선수, AK 타임 선수가 김준호랑 1대1을 되는 바람에 지금 카이지에 나온 선수들 3명 중에 제일 약한 선수가 스피릿 아닙니까? 그리고 DPG에서 가장 또 잘하는 박령우. 여기에서 박령우한테 2점을 내줘도 레이너 대 김도욱에서는 또 레이너 쪽이 더 세단 말이죠. 이러면 DPG가 1등을 못하고 3등까지 추락할 수 있어요. 지금 DPG 입장에서는 적신호가 켜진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카이지 입장에서는 재밌는 연습 경기 공개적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사신 보내보는 스피릿. 컨트롤 싸움. 박령우 컨트롤 너무 좋은데요. 오, 와, 하나도 안 잡혔어. 와, 스피릿이 이만큼이나 했는데 하나도 안 내줬다고요? 대단한데요. 트리플 지어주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스피릿. 박령우도 마찬가지로 일벌레 찍고 있고요. 와, 근데 박령우는 일꾼을 지금 찍지 않고 링을 더 찍었어요. 1, 2업 찍어주면서 천천히 일꾼 불리고요. 업그레이드에서 많이 앞서나가는 박령우입니다. 박령우는 이러면은 일꾼을 딱 여기서 멈추고요. 저글링 맹독충 막 몰아칩니다. 막 태풍처럼. 박령우는 일단 본인 위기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김도욱이 잘하지만 김도욱이 상대는 레이너입니다. 반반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에결 가면은 DPG는 3등으로 추락을 합니다. 에결 가서 이기는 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요. 양팀 두 팀 다 아무 쓸모가 없어. 그래서 무조건 에결 가기 전에 득점을 4점까지 따야 되기 때문에 박령우는 무조건 2점을 따야 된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좀 압박이 있을 거예요. 그래야 김도욱이 두 세트 중에 한 세트만 잡아도 이길 수 있게끔 그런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겠죠. 하지만 스피릿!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이지 게이밍은 전체 순위에 의미가 없거든요. 에라이 그냥 짤 때까지 오지게 째고 난 뒤 그냥 재밌는 게임 해보자. 박령우 체력 깎아가보자. 아, 평소에 이거 개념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빌드 한번 써볼까? 박령우 생각지도 못할 때 그렇게 막 써버리면은 스피릿이 의외로 쉽게 이길 수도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경기할 수 있어요. 계약이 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미 이제 죽어있는 경기라고 보면은 스피릿 입장에서는 일단은 훨씬 더 이제 부담감을 내려놓고 경기를 할 수가 있죠. 2업 눌러주면서 가면구덩이. 에결까지 가면은 사이스톰 게이밍, 고병재가 있는 사이스톰 게이밍이 1등이 되고 2등은 온사이드 게이밍. DPG가 만약에 에결 가지 않고 이기면은 DPG 1등, 2등 사이스톰, 3등 온사이드 게이밍.
오, 스피릿도 박령우와의 이런 반땅 싸움. 오, 이걸 또 수혈 넣어주면서 일벌레를 살리는 이런 아지플레이 박령우. 이런 하나하나조차도 상대방한테 기세를 넘겨주지 않는 스피릿 보세요. 오케이, 알았어. 응, 사업해방선, 응, 유령 안 갈 거야. 네가 와. 좋습니다. 만약에 그냥 호락호락하게 반땅 싸움을 가게끔 만들어버리면은 박령우도 이기기 힘들거든요. 테란이 결국에 반을 그어서 멀티를 동일하게 먹으면은 적어도 아무리 뭐 체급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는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3-3업도 누르기 전에 융합로에다가 유령에다가 사령부 막 찍고. 아, 너무 좋은데요. 스피릿 이런 편안한 박령우와의 편안한 반땅 싸움. 결국에는 테란이 센터에도 막 행성요새 받고 유령이 쌓이면 박령우도 진짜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대군주 폭탄 드랍 준비하고 있죠. 일단 6시 파고 들면서 앞마당 쪽에도 드랍을 할 겁니다. 우리 자극제 먹고 싸우는 스피릿 행성요새도 있고요. 상계도 하고요. 이거 고치면은 잘 막았죠? 잘 막고 그러면 앞마당이나 뒷마당 어떻게 되죠? 안 고치 왜 안... 건설 로봇이 결국엔 붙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뒷마당 이것도 빨리 가서 막으면은 뭐 사령부는 미리 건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6시는 금방 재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박령우의 첫 번째 찌르기가 결국에는 손해입니다. 손해예요. 잠깐만요. 오, 이거 야, 박령우가 스피릿한테 1점까지 내주는 거는 일단 지금 DPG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지금 적신호거든요. 지금 테란이 나쁠 게 없어요. 방삼업 하나의 실수 말고는 나쁠 게 없습니다. 천천히 멀티 재건하면서 하면 돼요. 급해질 필요 없습니다. 스피릿 6시로 사령부 옮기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 박령우 일단 감염충, 박령우의 솔직히 감염충은 이제 이병렬도 없어져서 병렬이랑 얼마 전에 카톡했는데 형 진짜 존경한다고 하더라고요. 전역한 군인들 존경한다. 일단 들어오는 박령우 이거 맞나요? 저글링 맹독충은 힘으로 우겨 넣었습니다. 와, 너무 힘으로 넣었는데? <laughs> 야, 일단 뭐 어느 정도 집어넣어서 괜찮아요. 이 정도 소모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박령우도 돈을 많이 먹고 있고 결국에는 스피릿이 지금 멀티를 하나씩 더 늘려야 되는 과정에서 못 늘리고 있거든요. 이럴 때 3시나 7시 같은데 늘어놔야 돼요. 멀티가. 박령우의 질겜 저글링 맹독충 과연 언제까지 진행이 될 수 있을지. 인구 다시 200 채우고요. 스피릿은 피해 본 부분 다시 한번 저글링 맹독충. 살모사도 왔고 그냥 저글링 맹독충으로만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박령우. 흑구름 제대로 들어왔고요. 과연 전차가 맹독충을 얼마나 제거할 수 있을지 일단 사기 끝까지 하고 있는 스피릿.
야, 근데 이번 소모전 너무 잘 들어가는데 보시 저글링 남아있어요. 멀티 재건이 빨리 안 됩니다. 와, 아, 이거는 스피릿이 첫 공격을 잘 막아냈길래 당연히 두 번째, 세 번째도 잘 막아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일한 인구수에서 훨씬 더 전투를 못 해버렸어요. 역시 박령우는 박령우입니까? 오늘 한번 막았다고? 오케이, 한번 더 할게. 또 막아봐. 이런 느낌으로는 저글링 맹독충만 내내 뽑아가지고. 야, 맹독충 다시 한번 굴리고요. 전차 다시 한번 땡겨오고요. 뒤늦은 EMP. 아, 맹독충 너무 많습니다. 일꾼이 너무 적어요. 돈이 쌓인 상태도 아닌데 일꾼이 너무 적습니다. 개조사령부도 많은 게 아니거든요. 맹독충 뒤로 또 갔고요. 와, 이건 뭐 그냥 시원하게 점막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이건 체급차가 느껴질 만한 그런 패배가 됐는데요. 분명히 첫 번째 러쉬 잘 막을 때만 해도 어? 했지만 박령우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GG. 일단 스피릿, 어? 가스도 좀 빨리 지은 것 같긴 한데 박령우. 야, 스피릿 땡더블. 와, 이건 그냥 패겠다는 거네. 와, 바퀴속으로 이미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땡더블 했는데 건설로봇 정찰, 이건 좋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좋죠. 일단 선산라못 받고요. 이런 벙커 바로 박을 수 있을까요? 박령우가 선산라못을 했다. 바퀴까지 솔직히 생각을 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 벙커 안 박아요. 아, 반응로 늦게 만들려고 지금 일부러. 근데 벙커는 짓네요. 벙커 박았는데 반응로 건설을 했다는 말은 애초에 반응로가 더 느려지기도 했는데, 이러면은 바퀴 도착할 때, 그렇죠, 사신이라도 가야 됩니다. 벙커 더 건설하는 스피릿. 그나마 상대가 박령우라서 보통 안 하는 땡더블 하면서도 건설로봇 정찰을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너무 과잉 대응인데요 이거. 아니면 근데 끝날 수도 있겠구나. 약간 보면은 지금 보시면 왜 이렇게 3벙커까지 짓나요? 이미 졌어요 이거. 엄청 불리해요. 저 반응로 기술이 다 날아가고요. 보급고도 날아가고. 야, 애초에 3벙커 박은 거부터가 별로 안 좋은데 박령우 역시 자신의 역할은 뭐 100% 하네요. 100%. 와, 지금 저글링 찍을 필요가 단 1도 없는데 한 번 더 찌르는 건가? 이게 오히려 스피릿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여기까지 생각하기가 힘들긴 해.
담즙 저글링까지 오고요. 아, 다시 한번 담즙. 천천히 보급고랑 건물 깨고 올라가면 되는 박령우. 자연스럽게 또 기술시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기술시 날리면 어떻게 됩니까? 은폐가 안 돼요. 박령우 너무 그냥 뚝딱인데요. 너무 뚝딱이에요. 담즙 막 쏘면서 상대방에게 지지를 강요하고 있는 박령우. 지지를 강요하고 있어요 지금. 지지 쳐. 이래도 안 쳐? 이래도? 이걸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GG. 박령우 뭐 대단하네요. 역시 여기까지는 예상 가능한 흐름.